그림과 같이 원점을 지나는 직선 L과 함수 y는 x분의 이의 그래프가 두 점 피큐에서 만난대. 점 P를 지나고 x의 수직인 직선과 점 Q를 지나고 y축의 수직인 직선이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할 때 삼각형 피큐알의 넓이를 지금 구하라는 문제가 되는데, 그러면은 우선 P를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과 점 Q를 지나고 y축의 수직인 직선이 만나는 점을 구해보면은 여기가 R이 될 거고 얘는 직각삼각형이 되겠지. P를 P, P분의 이라고 해보면은 Q는 원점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P, 마이너스 P분의 이가 될 거고, 그러면은 큐알의 길이는 이피가 되고 그리고 피알의 길이는 P분의 사가 돼서 그러면은 삼각형 피큐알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피 곱하기 P분의 사 돼서 서로 P, P분의 일 약분되고 이랑 이분의 일 약분되니까 사만 남아서 결국 삼각형 피큐알의 넓이는 사가 되고 그럼 답은 일 번이 되는 거겠지.